왔다. 와, 와, 미쳤어, 힘 봐. 와, 왕사미, 왕사미. 우와. 우와, 씨. 여덟 시, 아홉 시가 다 됐네요. 강바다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나요? <laughs> 바람, 바람 세요. 바람 센데 일부러 이렇게 벽이 뒷바람 막아주는데 그쪽으로 골라서 왔어요. 대부분이 서풍이 불 때는 바람이 거의 안 느껴져요. 어, 완전 수심이 낮은 여밭이거든요, 바닥이. 근데 희한하게 이 여밭을 이렇게 살살살 위로 끌고 오면은 밑에 돌 틈에서 이게 튀어나와 가지고 무는 뭔가 그런 포인트예요. 막 이렇게 막 한 곳에 집어가 돼 있는 게 아니라 곳곳에 볼락들이 숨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군데로 캐스팅 해가지고 살살살 끌고 와야 돼요. 거의 바로 앞에서도 입질이 오는 곳이거든요. 예, 여기가 앞에까지 긴장을 놓으면 안 됩니다. 야, 유튜브 육 년 하면서 최초로 또 낚시 제품을 지원을 받게 됐어요. 요새 볼락 영상을 보셨나봐요. 그래서 볼락 영상 잘 보고 있다고 하면서, 예, 웜을 많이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너무 많이 지원을 해 주셔가지고 당분간은 요 잇베이트, 어, 요 제품을 계속 좀 사용을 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대각으로 던져서 한번 살살살 끌어 볼게요. 자, 던졌고, 지금 던질지는 slow sinking 약 십오 그램, 대는 에깅대 한 일 미터 정도 단차 두고 영 점 오 그램 지그 헤드, 그리고 웜은 여기 잇베이트에서 지원해 주신 웜 한번 껴봤습니다. 망했다. 여기는 <laughs> 여기는 딱 얘 캐스팅 했을 때 바로 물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앞으로. <laughs> 아, 진짜 여기 포인트는 뭐 볼락들이 간보고 그런 게 없거든요. 사실 있으면 그냥 뭅니다, 여기는. 자, 다시 정면으로 이제 던져볼게요. 야, 이거 빠르게 자리, 자리 이동해야 되나? 청소년 해양관 앞쪽 추천합니다. 집어등 필수입니다. 진짜요? 그쪽 괜찮아요? 이틀 전에요? 아, 진짜요? 가야 되나? 바로 위인데? 오백 미터 올라가면은 청소년 해양 수련관인데 그 앞에서 좀 소식이 있었다고 하니까 또 소식 있는 대로 가봐야죠. <laughs> 아, 이상하네. 왜 여기 안 들어왔지 계속. 원래 여기 진짜.
일단 집어등 좀 켤게요. 자, 아, 바로 가보겠습니다. 한 오십 미터 날아갔어요. 제발 카메라만 쓰러지지 마라. 어? 오, 왔다! 오, 졸라 커! 우와! 바로 왔어! 오! 와! 진짜 물고기 덜덜덜덜덜덜. 아우, 첫 캐스팅에 바로 와야지, 이렇게. 아! 뭐야? 어, 볼락이다, 볼락. 아, 바로 앞에 있어. 아! 아, 이게 미늘이 없는 거라. 볼락이었어, 진짜. 야, 이게 볼락 있습니다. 상당합니다, 이게. 야, 이동안 보람 있네요. 멀리 캐스팅 해가지고 캐스팅한 지점에서 받아먹었는데 왼쪽 갯바위 쪽으로 왔다. 바로 그냥. 와, 와, 미쳤어. 힘 봐. 이렇게 힘을 쓴다고? 우와. 아니, 힘은 작살나 진짜. 에깅대인데 이 정도 힘이면 뭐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에깅대 이 정도. 아, 여기만 어떻게 잘 오면 된다. 우와, 이거, 아, 이거 개볼락 같은데. 와, 왕사미, 왕사미, 왕사미. <gasps> 미쳤어. 사고 쳤다. 우와, 나 이런 손맛 처음이야 진짜. 우와, 씨. 우와, 미쳤어요. 우와, 진짜 이거 뭐 몇 센치야. 내가 자를 안 가져왔는데 이십이 센티미터, 진짜 한 이십칠, 팔 나오겠네요. 손맛 지렸어요. 와, 나는 이거 황어인 줄 알았어, 이렇게 큰 거는. <laughs> 아, 달구지님 감사합니다. 대박. 달구지님 짤. 미쳤네요 진짜. 와, 이뻐.
요거 아키 삼 호, 아키 삼 호로 잡았습니다. 와, 이게 볼락이었다니. 또 뽑아요. 아키 삼 호 메모 메모. slow sinking인데 던져놓고 그냥 약간 침강이 되도록 가만 냅뒀거든요. 그냥 리얼 진짜 가만 놔뒀어요. 다시 아까 잡았던데 약간 그쪽에 지금 떨어졌어요. 아, 바람 작살 납니다. 봐. 하하. 지금 캐스팅 비거리는 한 육십 미터 정도 나와요. 한 오십 미터? 음. 한 마리 더 가자. 오, 왔다! 왔다! 오, 또 가져갔어. 그냥 가만히 놔두니까 그냥 가져가, 이렇게. 미쳤다, 여기. 아, 얘는 조금 더 작은 것 같은데? 아까처럼 많이 힘을 안 쓰는데. 아, 또 볼락이에요. 이것도 한 이 자. 이 자는 될 것 같아요. 자, 또 나왔습니다. 미쳤어요, 그냥. 이야, 역시 그냥 볼락이 있는 데는 <laughs> 그냥 잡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요새 어복 없는데, 아, 좋네요. 아, 바람이 진짜 그만 잡으라는 건가? 바람이. 우와, 진짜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오늘은 두 마리 저거 큰 놈 잡았으니까 집에 가서 회도 떠야 되니까 조금 일찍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마리, <laughs> 이렇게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작은 건 살려줄까? 요거 하나만 떠도 괜찮지 않을까요? 큰, 큰 걸 살려주세요. <laughs> 넌 집에 가자. 더 살아라. 칭! 오늘 시청자님이 소개시켜준 곳, 여기 갯바위 앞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아주 좋았습니다. 예, 저 이, 뭔가 인생 사이즈 잡았어요. <laughs> 저 이렇게 큰 거 잡아본 적 없는데, 예, 굉장히 좋은 포인트 같습니다. 음, 다시 한번 추천해 주신 거 감사하고요. 저는 요거, 어, 집에 가서 회 떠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만 가볼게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진짜 오랜만에 볼락 회 떠먹어 보네요. <laughs> 음, 맛있습니다. <laughs> 짠. 아, 아, 아.